안녕하십니까. 라이프엠시 유호관입니다. 라이프엠씨에서 만드는 테니스 연습기의 여러가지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프엠시 테니스 머신은 공의 속도, 타임, 좌우, 상하, 회전, 예고 등 리모컨, 난타 등의 다양한 기능을 가진 최고의 테니스 자동 연습기입니다. 전원 등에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스위치를 올리면 휠이 돌기 시작하고 약 6초 뒤 공이 발사됩니다. 속도 다이얼은 오른쪽으로 돌리면 공의 속도가 점점 빨라져 최고 시속 110km까지 발사됩니다. 이 다이얼은 오른쪽으로 돌리면 최고 2초마다 공이 발사되며 뒤로 돌리면 차츰 늦게 발사되는 타임 기능입니다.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사각이 높아져 공이 높게 발사되고 반대로 돌리면 사각이 낮아져 공이 낮게 발사되는 기능으로 스매시, 발리 등을 연습할 수 있는 상하 기능입니다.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방향이 고정되어 공은 고정으로 발사되지만 왼쪽으로 돌리면 간격이 최대 5m까지 벌어져 두 사람이 동시에 연습할 수 있으며 간격을 2m로 조정하면 혼자서 포백을 연습할 수 있는 좌우 기능입니다. 스위치를 수동으로 놓으면 리모컨은 필요 없습니다. 스위치를 리모컨으로 놓으면 리모컨으로만 작동됩니다. 지도자가 저 멀리 네트 넘어서도 또 먼 곳에서도 공의 발사를 일시 중지시키는 리모컨 기능입니다. 이것은 발사되는 공에 회전을 주는 기능으로 맨 아래로 내리면 공은 회전 없이 발사됩니다. 회전니를 위로 올리면 공은 앞으로 회전하면서 발사되고 또 위에 홈으로 옮기면 공은 뒤로 회전하여 백스핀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공이 발사되기 전 미리 알려주므로 예비 동작을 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혼자서 머신과 난타를 즐기는 방법입니다. 먼저 공의 속도를 조정하시고 난타 스위치를 켜주세요. 상하 조정을 한 다음 공의 좌우 폭을 조정하세요. 발사 타임은 3초 정도로 조정하면 공은 상하 좌우 무작위로 발사될 것입니다. 이것이 난타 기능입니다.